안녕하세요. 고객님의 부동산에 힐링을 더해드리는 힐링부동산TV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매물은 대전 서구 탄방동 신축예정 다가구 주택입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현재 기존 주택이 위치해 있으며 상반기 철거를 시작으로 하반기 완공 예정에 있는 매물입니다. 토지 259.5제곱미터 78.6평 제2종 일반 주거지역 6m 6m 코너각지 남서향의 대지 건물 656.7제곱미터 199평으로 10대의 주차 공간과 엘리베이터가 설치되는 총 5층 규모의 다가구 주택입니다. 코너각지로 일조권 제한 없이 반듯하게 준공되는 건물을 찾으시는 분, 역세권 인근으로 임대수요가 풍부해 공실률이 적은 건물을 찾으시는 분, 40평 대형 주인 세대가 있어 직접 거주하기 좋은 건물을 찾으시는 분, 주변 개발 호재로 지속적인 지가 상승을 보이는 지역의 건물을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그럼 탄방동 신축예정 다가구 주택의 지도 정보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빨간색 원으로 표시된 지역이 해당 매물의 위치입니다. 도보 10분 거리에 탄방역 용문역이 위치한 초더블 역세권 인프라를 갖추고 있으며 롯데백화점, 영화관, 쇼핑몰, 남성공원 등 각종 편의시설이 잘 형성된 지역의 매물입니다. 관공서 오피스 인접지로 임대수요가 풍부하며 둔산이 편한 세상 아파트 등 대단지 아파트와 재건축 지역 인접지로 지속적인 지가 상승도 보이고 있습니다. 대전 서구 탄방동 신축예정 다가구주택은 도보 10분 거리에 대전 1호선 탄방역에 위치한 초역세권 인프라를 갖추고 있습니다. 또 용문역 및 다양한 버스 노선을 갖추고 있어 대중교통이 매우 편리하며 롯데백화점, 영화관, 먹자골목 쇼핑몰, 남성공원 등 각종 생활 편의시설이 우수해 쾌적한 주거생활이 가능하여 임대사업 1번지로 손꼽히는 지역 중 한 곳의 매물입니다. 둔산생활권은 물론 대전시청 등 각종 관공서 오피스로의 접근성 또한 좋아 직장인 임대수요가 풍부해 안정적인 임대업이 가능하며 둔산이 편한 세상 등 대단지 아파트 및 재건축 지역과 가까워 지속적인 지가 상승을 보이고 있어 추후 시세 차익 등 미래 투자 가치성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대전 서구 탄방동 신축예정 다가구 주택의 세대 구성은 1.5룸, 18세대 주인세대 1세대로 총 19세대로 구성되며 층별로는 1층 주차장, 2, 3, 4층 각각 1.5룸 6세대, 5층 주인세대 1세대로 구성될 예정입니다. 전세대 건조기 포함 최신 풀옵션을 갖춘 1.5룸으로 구성되어 임대 관리에 매우 편리하며 주인 세대의 경우 단독 테라스가 위치한 40평 아파트 구조 3룸으로 이루어져 직접 거주하며 임대업 하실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매물입니다.
대전 서구 탄방동 다가구주택은 신축예정 건물로 다주택자 취득세 절감에 매우 유리합니다. 또 매수자 자금 상황에 맞춰 실투자금 조절 및 주인세대 입주 가능하며 최신 임대가로 높은 월세 수익 창출 및 지가 상승 통한 시세 차익, 원하는 스타일의 인테리어 구조 반영 등의 장점이 있습니다. 임대 예정 수익률 기준 매매가는 28억으로 보증금 11억 7천 총월세 741만원이며 대출 13억 월이자 455만원 연이자 4.2% 기준 실투자금 3억 3천으로 월순수익 286만원 연수익률 10.4%의 수익 창출이 가능한 대전 서구 탄방동 신축예정 다가구주택 매물입니다. 마지막으로 대전 서구 탄방동 신축예정 다가구주택의 요약 정보입니다. 해당 매물에 대한 추가 정보 및 문의사항은 힐링부동산으로 연락주시면 자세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